오호.
아,
아니, 스코필드 가격.
땄어요.
어?
어?
<laughs> 사진 보내놨잖아요.
아니, 보조무기로 그러면은 근처 커버할 만한 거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생각해보면.
스코피드면 충분하더라고요.
오호.
아,
아니, 스코필드 가격.
땄어요.
어?
어? 어디 있었어요? 여기 쪽?
저쪽 난간.
이제 쏜 거 아니죠?
저 아니에요. 우리한테 쏜 건데 그럼. 이쪽.
강 건넌다. 어머?
아, 떠 뺐으려고. 항상 떠 뺐으려고.
오! 오!
나이스!
나이스! <laughs>
2층에 하나 둘 있어요. 어쩔까요?
문 여는 순간 죽여버리는 거지, 뭐. <laughs>
좋다. 애들 2층에서 대기 중이네요.
오케이. 2층으로 수류탄 넣어줄 거 없나? 뛴다.
들어와.
반대편 2층 갔는데요?
총을 뭐 얼마나 이쁜 걸 들고 왔길래 2층에서 내려올 생각을 하는 거지?
저희도 2층으로 올라가죠?
그럽시다.
사다리 타고 오시죠.
질 수 없지.
헐?
나이스 샷. <laughs>
뭔? 어, 앞에!
하하, 병신.
나이스야!
<laughs> 빠빠라빠라빠라빠.
비용신.
아이고, 크크쌤.
<laughs>
<laughs>
아이, 니들 원탭 냈다고 바로 뛰어왔구나.
아이, 신났구나. 나도 원탭 딸 줄 아는데. <laughs> 아이, 총 그렇게 쏘는 거 아닌데.
패닉.
옛날 생각난다. 이번 여름이었나? 뒤돌아서 뛰고 있는데 머리 옆에 있는 나무에 화염 확 박혀가지고
오.
응.
인디언인 줄.
그날 여름이었다.
225방향.
오, nice shot!
잡았다.
그걸 one tap을 하신다고?
좀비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잡았어요.
아, 예, 사람이었어요. 여자 비명 났어요.
나이스타 노로시.
스캔 됐나요?
뭐지? One tap을 두 번 내시네?